해남에 살고 있는 고암 최용규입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평생을 한학과 서예 그리고 여타 학문과 예술에 매진해 왔습니다만 재주가 모자라고 시골에서 오래 사는 관계로 널리 이름을 얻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나이도 먹고 해서 지금껏 배운 것과 연구한 것들을 남기고자 이 유튜브를 찍고 있습니다. 논어란 <clears throat> 이천육백여 년 전에 중국의 공자와 그 제자들 그리고 정치 및 왕들과 여러 학자들과의 문답을 적은 책입니다. 유교를 지극히 숭상했던 우리의 삶에 아직까지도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는 책이 논어입니다. 논어는 원래 노론, 제론, 고론 등 이렇게 노론, 제론, 고론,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노나라 논어, 제나라 논어, 그리고 옛날 논어, 이 세 종류가 전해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후에 총 이십 편으로 선정되었다고 합니다. 학이편을 비롯해서 요왈편까지 총 이십 편과 사백구십팔 장으로 이루어졌습니다. 학이편, 학이편과 요왈편, 예, 시작이고 끝입니다. 편을 정할 때 특별한 의미는 별로 없고 제일 장의 맨 처음에 나온 글자를 따서 그냥 정한 것 뿐입니다. 예를 들어서 학이편의 첫 장 학이시습지에서 학이, 학이시습지, 학이시습지에서 학이만을 취하여 학이편이라고 이름하였던 것입니다. 논어에는 중복된 곳이 여러 곳 있고 또 전혀 어휘가 통하지 않는 곳이 있는데 편집의 오류가 아닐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논어는 공자의 주된 사상, 즉 인의예지 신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인의예지 신이죠. 이, 이것을 오상이라고 하는데요. 오상, 오상. 오상이라고 하는데 이 오상에 의거해서 설명하고 또 대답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공자님 당시에는 무엇을 공부했을까요? 짐작컨대 삼경과 오상과 육예입니다. 삼경은 주역, 서경, 시경, 주역이라고도 하고 시전이라고도 하고 서전이라고 하는데요. 주역은 원래 있었던 것이고 서경은 요순 때부터 주나라 초기까지의 역사 등을 공자가 저술한 책이고, 시경 또한 고대의 향가, 에, 향토의 노래 말이죠. 삼백오 편을 추려 공자가 편찬한 책입니다. 주역, 이 주역, 서경, 시경을 삼경이라고 하는데요. 주야, 주역이란 것은 주나라 역경을 말하고, 예, 서경과 시경은 공자가 편찬했다고 앞서 말씀드렸습니다. 지금의 천자문 또는 명심보감, 소학, 대학, 맹자, 중용, 논어 등의 책들은 공자의 사상에 의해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훨씬 후에 나온 것들입니다. 무엇을 학습했을까요? 당시에는 육례를 학습했습니다. <clears throat> 육례란 육례란 예, 악, 사, 어, 서, 수를 말합니다. 예는 예절과 질서, 이런 것 등이고, 악은 음악을 말합니다. 사는 활쏘기죠. 활쏘기고, 어는 말타기입니다. 어는 말타기. 서는 글자를 익히고 서예입니다. 서예. 수는 수학과 그런 것인데 주역 같은 것을 말합니다. <clears throat> 공자는 어려서부터 음악가였고 또 대단한 예술가였습니다. 그리고 활쏘기 말타기에도 아주 능했습니다. 특히 서예를 중시했는데요. 당시에는 종이도 없고 그래서 죽간, 즉 대나무를 쪼개서 글자를 써야 했는데 철필이나 목필을 이용해서 자연 물감으로 대전을 기록해야 했기 때문에 글씨를 잘 알고 쓰는 것이 아주 중요했습니다. 죽간, 예, 대나무를 쪼개서 하는 것이 죽간이죠.
죽관, 그 다음에 철필, 쇠, 쇠붓이죠. 철필이나 목필, 철필이나 쇠붓이나 나무필, 그리고 글씨가 예, 당시에는 대전이었습니다. 대전. 예, 한자에는 대전이 있고 소전이 있는데요. 소전은 진시황 때 만들어진 글자고 그 전에는 대전이었습니다. 옛날 관청에 일수라는 직책이 있었는데요. 일수. 예. 일수. 일수. 날, 날마다 숫자를. 요즘 같으면 기상청 같은 역할이었습니다. 이들은 날마다 주역을 풀어서 일기와 또 운수를 보고하였는데 그만큼 주역의 수리 또한 중요하게 여겼던 것입니다. 공자는 질문자의 실력과 인격 그리고 그 사람의 근기에 따라서 오상을 각기 다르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인에 관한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안연이라는 제자가 인에 대해서 물었습니다. 그러자 공자께서는 극기복례라고 했습니다. 자기의 사욕을 이기고 예로 돌아감이 인이다 했습니다. 극기복례, 유명한 말이죠. 극기복례 했습니다. 또 중궁이 인에 대해서 물었습니다. 그러자 큰 손님을 접견한 듯이 하고 물시어인, 즉 자기가 하기 싫은 것을 남에게 시키지 말라고 했습니다. 물, 물시어인, 다른 사람에게 시키지 말라. 하기 싫은 건 시키지 마라. 또 사마오란 사람이 제자가 인에 대해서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기언야인이라고 했습니다. 기언야인. 이자는 참을인자하고 같은 뜻이죠. 에, 말을 참아서 해야 된다. 말을 참아서 해야 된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또 번지라는 제자가 인에 대해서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애인이라고 했습니다. 애인. 사람을 사랑한, 사랑하는 것이다. 이에도 인에 대해서 다르게 말한 것이, 마, 말씀하신 것이 아주 많습니다. 이같이 대답이 각기 다르기 때문에 성인의 말씀을 함부로 단정하거나 해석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논어에는 생략된 언어 또한 아주 많고 또 한문의 전주라고 해서 전주, 전주라고 해서 한 글자를 가지고 여러 가지 뜻을 나타내는 문장 또한 너무 많습니다. 현대에 맞지 않는 내용들은 건너뛰고 고전적으로 착실하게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